첫 번째는 바로 T 브랜드의 롤온 오일입니다.
이 제품은 스트레스로 인해 지친 심신을 위한 롤온 타입의 오일이에요. 유향, 라벤더, 라벤사라 오일이 깊게 숨을 들이쉴 때마다 안정되게 도와준대요, 심신을. 그래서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확실히 scent therapy 제품들을 모아놓은 거라서 그런지 아로마 오일이 있는 제품이 많네요. 어떤 효능이 있는 오일인가요?
네, 유칼립투스는 활기와 피로를 회복시켜주는 효과가 있고요. 유향 오일은 염증을 해소하고 심신에 휴식을 준다고 해요. 그리고 라벤더 오일은 잘 아시겠지만 불면증을 해소하는 데 효과적이고요. 그리고 라벤사라 오일은 기분을 좋게 하는 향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아, 라벤사라 처음 들었어요. 진짜 몸에 좋은 향기가 다 있네요.
어, 그러게요. 근데 저는 귀 뒤에 바르는 거밖에 몰라가지고 어느 부위에 바르면 좀 더 좋은가요?
귀 뒤도 좋고요.
네.
손목, 이렇게 맥박이 뛰는 부분이나 정수리 부분에 살짝 이런 데 터치해도 되게 되게 기분이 좋아요.
오, 그래요? 오.
좋아요?
네, 좋아요. 네, 좋아요. 그래서 아무 말이 없었어요. 왜냐면 그 마음의 안정의 테라피를 지금 찾고 있었어요.
아니 진짜 옆에서 바르는데 제가 안 발라도 향이 여기까지 확 나더라고요.
저도 그랬어요. 맞아요.
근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향이 확 참.
그리고 이 제품은요, 특히 또 자기 전에 사용하면 정말 좋대요. 바르고 자면 숙면을 할 수 있게 푹 도움을 줘서 열대야 때문에 자주 뒤척거리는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2만 원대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용량도 되게 큰데 2만
크니까.
네.
원대예요.